안녕하십니까. 새롭게 나오게 된 동네탐험대의
학원도 학원 가지 말래.
가지 말래?
써니입니다.
폰은 어떻게 해요?
앞으로 동네탐험대를 시작할 건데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학원도 후원하래. 그 학원 자체를 중지시키래.
앞으로도 저희 동네탐험대를 많이 사랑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도 꾹꾹 눌러주세요. 오늘 첫 번째 주제는 짜잔! 마인크래프트입니다. 짜잔, 짠, 짠, 짠.
폰은 어떻게 해?
이건 스티브,
학원에 전화해서 물어봐.
주인공의 남자, 알렉스는 주인공의 여자입니다.
그 후원하라고 했는데 어떻게 되냐.
결혼시켜 가지 말고.
얘는 레어템인데 얘는 이름 모릅니다.
식사 제공하지 말래.
잠깐만요, 여러분.
어떻게 할 거야? 그냥 보내.
뭐 하는 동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3월달 끝나면
시작! 여러분, 혹시
아기? 16개월 아기?
음.
얘네 둘 아시나요? 아시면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얘 둘 레어템이란 건 알고 있습니다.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만화 시작할 건데요. 마인크래프트 제목은 새로운 세계에서 모험. 새로운 낯선 세계의 모험입니다.
대구 가라, 대구.
낯선 세계의 모험.
엄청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누르고 있어주세요.
신천지가 아주.
그러니까 신천지 영현이 시키더라.
네, 지금 스티브가, 네, 지금 아빠가 갑자기 먹방을 한대네요.
네, 빵빠레 먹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잠깐 이거 하고 있겠습니다. 스티브가 토끼한테 화를 쏩니다. 아, 토끼 활에 맞고 쓰러집니다. 네, 아빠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왔는데요. 토끼 죽었습니다. 스티브는 방패를 얻게 됩니다. 스티브가 방패 장착할 동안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누를 틈이 엄청 많아질 거니까요. 아마도 그럴 거예요. 좀 여러분들한테는 실례일 수도 있겠지만 스티브 방패 장착. 방송사고네요. 죄송합니다. 근데 이거 방송사고 잘 나는 삼각지대라 가지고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릴게요. 네, 얘가 짜짜짜짜짜. 네, 공격 중입니다. 네, 그렇게 죽었습니다. 참고로 얘 이름 좀 알려주시는, 얘 이름에 댓글로 달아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아훗! 디디디. 아훗! 얘는 금사과를 얻게 된다. 저도 이따 아이스크림 먹을 겁니다. 이거 촬영만 한 다음에 아이스크림 먹방 바로 가도록 하죠. 네, 이겼습니다. 짜잔. 얘 죽었고요. 토끼 죽었고요. 이 용암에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죽었다는 표시로. 네. 알렉스 다이아몬드 곡괭이를 가지고 공격! 죽었습니다. 귀한 아이템 금사과를 가지고 사라지고 마는 그 남자. 얘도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들어가서
얘 둘은 이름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러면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알렉스, 스티브한테 공격 빡! 네. 네, 죽을 뻔했는데 짜잔! 죽었습니다. 아주 어이없게 죽었죠? 용암괴물이 돼버렸다고 한다. 네. 네, 아이템을 먹으러 하나 먹었습니다. 얘가 획득하네요. 네. 그렇게 자연회복제를 써서 모두 용암괴물에서 오, 죄송합니다. 방송사고가 두 번이나 일어나네요. 일반 시민과 동물로
뭐
왜?
전국 신천지 교회 주소를 올려놨는데 혼자놀기
일반 인간과 동물로 돌아왔답니다.
경기 하남에 가도 인천도 55분이었어.
어, 인천 되게 많대.
끝.
아, 우리 동네만 해도 내가 말했잖아.
알렉스 스티브 토끼 댓글, 그리고 참고로 얘랑
또 뭐, 계양 어디 막 주소 다 있잖아. 있을 거 아니야.
얘는 댓글로 이름 좀 달아주세요, 여러분들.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말 고맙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죠. 그럼 안녕. 보너스 영상. 팀 세계 분리.
그렇게 세 개는 분리가 됐다고 돼버렸는데 분리된 세 개는 어떻게 될까요? 얘랑 얘 이름 댓글 달아주시는 거 정말 잊지 말아줬으면 좋겠습니다. 달아주시면 정말 고맙습니다.
빨리 먹으러 가야 지금
한 번 더 얘기하지만요. 몇 번 몇 번 얘기하는데 많이 얘기해서 살짝 지겹기도 할 것 같은데 아무튼 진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꾹꾹 눌러주시고 앞으로 동네탐험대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럼 1화 끝!